CCS 충북방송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맑고 밝은 괴산군 감물면 박달마을 이장을 맡고 있는 이우성입니다. 저희 박달마을은 감물면의 소재지 마을인 광전리에서 충주 방향으로 1km 지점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법정리인 감물면 백양리의 행정마을 중 한 곳으로 고려시대 충주목의 감물내미 부곡의 중심으로 추정됩니다. 저희 박달마을은 마을거리가 총 2km 정도 길게 산재해 있는 전형적인 농촌마을입니다. 조선조 성종 때 신증 동국 여지성람에 박달산이 나오는 것으로 보아 박달은 박달산 아래에 있어 붙여진 이름으로 보입니다. 박달산의 유래는 두 가지 설이 있습니다. 하나는 박달나무 아래에 태어난 우리 민족 시조 단군과 관련이 있습니다. 박달이 배달민족의 배달과 어원이 같습니다. 배달은 밝은 터, 밝은 땅을 의미하는 우리말입니다. 박달산에는 환인, 환웅, 단군을 지칭하는 봉우리가 있는 것으로 보아 고조선 남쪽 강역이 이곳까지라는 설이 있죠. 또 하나는 옛날에 천지가 개벽할 때 이 일대가 모두 물에 잠겼는데 이 산 꼭대기만 바가지를 엎어놓은 것만큼 잠기지 않았다고 해서 박달산이라 일컬었다고 합니다. 박달산은 신성한 산으로 여기며 해마다 제를 올렸고 이곳에서 기우제를 올리면 반드시 비가 온다고 믿고 있습니다. 국도 19호선이 통과하는 곳이고 옛날 박달산 너릅재를 넘어가는 큰 길가에 위치해 있어서 중부지방으로 가는 수많은 상인들의 주요 통로였습니다. 저희 마을은 남자 58명, 여자 48명 등 모두 106명의 주민들이 오손도손 모여 살아가고 있습니다. 주민들은 벼, 옥수수와 고추, 감자, 양봉, 토종콩 등 작물을 재배하고 있습니다. 박달마을 어르신들은 전통 짚풀공예 전수자 명맥을 유지해 지금도 집공예품을 제작, 전시, 판매하고 있으며 학생들에게 전수교육을 매년 하고 있습니다. 박달 청년들은 마을길에 해바라기를 심거나 환경을 살리는 일들을 솔선수범하고 있고, 부녀회에서는 마을에서 농사지은 콩으로 메주를 쏘어 된장과 간장, 청국장을 박달 할매 브랜드로 제작 판매해 공동체 합을 위해 스스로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저희 박달마을 자랑거리가 참 많은 것 같은데요. 이것 이외에서 또 어떤 자랑거리가 있는지 말씀 좀 해주세요.
보시다시피 이 박달산의 자연환경이 너무 너무 좋은, 또 풍광이 너무 좋은, 이게 제일 큰 자랑거리고요.
또 우리 회관 2층에는 마을 도서관도 만들었습니다. 작은 도서관. 주민들이 모여서 같이 이렇게 교류하고 책도 읽고 문화 활동도 할 수 있는 이런 그 시골의 작은 도서관을 만든 이게 또 제일 큰 자랑거리이기도 하고, 맑고 밝은 땅에 사는 박달 주민들은 가난하지만 마을 사람들의 행복한 마을, 아름다운 환경을 잘 보존해 후손에게 물려주고자 다양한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긴 시간 저희 박달마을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